나흘 앞으로 다가온 괴산군수 보궐선거, 사실상 마지막 집중 유세를 할 수 있는 오일장을 맞아서 후보들은 막판 표심을 모으는 데 총력을 다했습니다. 허지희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남무현 후보, 중앙당의 지원 사격을 받으며 막판 반전 드라마에 사력을 다합니다.
남무현 후보 지지하기 위해서 표창원 의원님 오셨습니다.
자유한국당 송인헌 후보는 지역구 도의원부터 국회의원까지 총출동, 릴레이 지원 유세로 세를 과시합니다.
제가 선창 송인헌 하면 여러분 사랑합니다 하는 거예요.
신생정당 국민행복당 박경옥 후보는 자신을 알리는 데 힘을 쏟고,
하면 된다는 신념으로 모든 일을 꼼꼼한 성격으로.
무소속 김환동 후보는 농민을 위하는 깨끗한 후보는 자신뿐임을,
그렇게 안 했습니다. 한 건도 지금 선거법 위반 안 했습니다. 저 지금 깨끗하게 했고.
무소속 김춘묵 후보는 젊은 후보만이 괴산을 바꿀 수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성실한 후보 김춘묵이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열심히 해라. 젊은 괴산을 만들어라.
무소속 나용찬 후보도 막판 기세를 몰아 주민들에게 한 발 더 다가가는 데 힘썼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에게 기쁨을 드리겠습니다.
여섯 명의 후보가 총출동한 괴산군수 보궐선거전 괴산읍 마지막 장날. 이제 심판은 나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엠비씨 뉴스 허지희입니다.